4세대 하이엔드라 하면 커뮤니티가 제일 중요한데요. 해링턴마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뾰라랑!
운동이나 하러 가야겠다. 정신이 안 드네. 너무 덥다, 진짜. 어우, 안 되겠다. 수영장으로 가야겠다. 아, 진짜 못하네. 저거 저렇게 못해? 어? 아, 내가 저거보다 낫겠다, 진짜. 내가 저거보다 낫겠다. 아. 책이나 좀 읽어야겠다. 하. 어우, 지루해. 어우, 지루해. 당구장이나 가야겠다. 아, 안 맞네, 안 맞아. 아휴. 아, 진짜 조회수가 안 나오네, 안 나와. 응? 아, 이렇게 했는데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아유, 스트레스 받아, 진짜. 아유, 노래방 가서 노래나 부르고 와야겠다. 아유, 노래나 부르고 와야지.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아유, 아우, 써. 아우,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아우, 커피는 밖에서 먹어야 맛있지, 진짜. 집에서 맛이 없네, 진짜. 맛이 없어. 아유. 커피나 한잔 할까? 아우, 좋다. 이게 바로 라운지가 있는 아파트에 사는 맛이지. <laughs>
4세대 하이엔드 아파트 해링턴마레에서 누리는 어마어마한 커뮤니티에서 삶 잘 보셨나요? 하지만 하이엔드 아파트라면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뾰라랑!
아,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아, 이놈의 집은 진짜 이사를 가든가 해야지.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퇴근하고 돌아오셨을 때 주차장이 없을까 걱정 많으시죠? 해링턴마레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1.41대1로 넉넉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이 하나도 없다.
아, 어우, 속이 시원하네.
아, 진짜. 아우, 진짜 이사를 가는 거야, 진짜. 주차가 너무 힘드네, 진짜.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내리실 때 내 차 문콕 당할까봐 걱정 많으시죠? 그렇지만 해링턴 마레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전 주차장이 강폭 주차장이기 때문에 내 차 문콕 걱정 하나도 할 필요가 없다. 너무 좋은 거죠? 뾰라라!
아우, 정신없어. 여기 이게 창고야, 집이야. 아우, 진짜 집을 이사 가든지 말든지 해야지. 아우, 진짜 새 집으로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진짜. 어우, 정신없어.
집에 들고 올라가기 싫은 캠핑용품 그리고 골프용품 이런 것들 되게 많으시죠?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해링턴 마레는 바로 지하에 세대별 창고가 있습니다. 뾰라랑! 네, 늦게 오셔서 나 불이익 받고 혜택 못 받는 거 아니야 망설이시는 분들 걱정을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바로 소연실장의 단독의 어마어마한 단독 혜택을 빵빵 쏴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을 넣어두시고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해링턴 마레는 소연실장에게 전화 주세요.
자, 지금까지 새집토끼였고요. 저는 다음 현장으로 깡초 깡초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